형, 그 족같은 할렐루야 좀 그만하면 안 될까? 그 이상한 주문 같은 거 좀 그만 외라고. 그렇게 싹싹 빌어대면은 주님이 뭐 아이고야 씨발 불쌍하다 하면서 돈이라도 쥐어줘. 제발 정신 좀 차려. 뭐가 전지전능인데? 응? 대체 뭐가 전지전능이냐고. 얘기해봐. 어제 집주인한테 연락 왔다. 다음 주까지 집 빼달래. 이것도 그 주님 새끼 시험이야? 이것도 우리가 미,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? 제발 현실을 살자, 형! 하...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고 우리 둘 남았다. 주님이 옆에 있는 것 같지? 아니야. 형, 주님도 있잖아. 헌금 내는 사람들 옆에 있는 거야. 우리같이 그지 새끼들 옆에 있는 게 아니라. 알아?